네, 오늘 사순절을 지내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태은의 성도 여러분들과 가정과 삶 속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 말씀을 가지고 저는 길을 만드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세상에 유익한 사람, 세상을 발전시키고 세상을 보다 아름답게 만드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먼저는 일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일을 자꾸만 만들어요. 없던 일도 만들고, 그래서 일을 만들면 자꾸 세상이 발전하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자꾸만 일만 만든다 이렇게 비난할 수도 있는데, 일을 만드는 사람이 없이는 세상이 발전되지 않습니다. 또 하나는 길을 만드는 사람이에요. 길이라고 하는 것은 방법을 의미하는 거죠. 어떤 일을 하려면 그 길을 찾아야만 일을 할 수 있잖아요. 길은 또 소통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길이 없으면 사람들이 오갈 수 없고, 문화도 오갈 수가 없고요. 물류도 오갈 수 없어요. 발전이 있을 수 없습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은 로마 제국이 그렇게 길을 잘 닦았다 그래요. 그래서 어느 나라를 이렇게 공격하려고 하면, 점령하려고 하면 먼저 그 나라에까지 가는 도로를 8차선 도로를 뚫어놨다는 거죠. 전쟁을 하다가 혹시 지원군이 필요하면 그 길로 신속하게 오고요. 또 물자가 떨어지면 보급품이 그 길로 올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이미 전쟁을 하기 전에 승리의 요건을 갖추었던 겁니다. 우리나라에도 과거에 왕이 있어서 왕이 어디를 행차하면 물러가라 막 이러면서 길을 열었잖아요. 근데 정조대왕이 화성까지 그렇게 많이 행차를 했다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왕이 자주 다닌 길은 길을 닦아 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미리 신하들이 가서 군인들이 가서 위험하지 않은지를 살피고, 좁으면 길을 넓히고, 길이 울퉁불퉁하면 다져놓고 이러면서 길을 만들어 나갔죠. 사실 왕이 있었던 나라에서 왕의 힘은 굉장히 강력해서 없던 길도 만들고 있던 길도 없애는 그런 능력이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코로나19로, 이 팬데믹으로 온 세계가 길이 막혀버렸어요. 어디를 가려고 해도 가게 안 되고 길이 막히는 그런 상황이 있죠. 답답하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농업도 서로 이렇게 물류 시스템이 다 무너져 내리고 있다 그래요. 길이 막혀 버리니까요, 방법이 없는 거죠.
길이 막힐 때에는 아, 길이 막혔으니 끝이다 이게 아니고 새로운 활로를 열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어떤 방식이든지 새롭게 길을 열어나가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거죠. 세례 요한에게는 이 세례, 이 Baptist라고 하는 이 그 별명이 있었어요. 요한의 별명이 세례 요한이요. 세례를 많이 줬으니까. 근데 또 다른 별명이 있습니다. The way maker야. 길을 만드는 사람. 예수의 길을 예비한 사람이죠. 그래서 예수께서 오시기 전에 사람들의 마음을 갈아놓는 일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했으며 길을 열어놨죠. 예수께서는 누구신가요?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가 되십니다. 세속에 있는 왕도 한번 행차하려면 길을 예비해야 되는데 예수께서 세상에 오실 때에 그 길을 예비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죠. 그게 세례 요한의 사명이었고요. 그는 그 사명을 잘 감당했습니다. 예수님이 왜 이 세상에 오셔야 했을까요? 그것은 우리를 위한 구원의 길을 열어놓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희생제물 삼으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놓여있는 불신의 장벽, 죄악의 장벽을 허시고 길을 십자가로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께서 열어놓으신 구원의 길을 통하여 하나님께 갈 수 있게 된 거죠. 요한복음 14장에 보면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너희도 나 있는 곳에 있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신 거예요. 주님이 이 세상에 오심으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열린 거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은혜의 선물을 받게 되었고 우린 누구든지 믿는 자들은 구원의 길로 걸어갈 수 있으며 우리에 있는 모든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의 길을 걷게 된 우리도 역시 The Waymaker의 사명이 있다. 길을 만드는 자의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세례 요한이 그렇게 했듯이 우리도 길을 만들어야 됩니다. 예수께서 오실 길을 세례 요한이 준비했다면 우리는 사람들이 예수께로 가는 길을 열어야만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도록, 그리고 우리가 만들어 놓은 길로 예수께 나아가도록, 유일한 구원의 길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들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도록 그렇게 우리는 길을 만들어야 돼요.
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태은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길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첫 번째로는 먼저 뛰어드는 용기가 있어야 길을 만들 수 있어요. 누군가 먼저 가야만 길이 열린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나 있는 어떤 길도 처음에는 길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이 첫 번째 사람이 가니까 그 뒤에 사람이 가면서 점점 길이 생긴 거죠. 길이 점점 넓어진 게 된 거죠. 처음 길을 만드는 일은 용기가 필요한 일이에요. 남극의 펭귄이 정말 추운 영하 40도 이런 데서 모여서 있잖아요. 펭귄 동물의 세계를 통해서 보셨죠? 뒤뚱뒤뚱뒤뚱 걷는데 얘들의 그 피부가 기름이 많고 그다음에 털이 좋아서 그래도 추위를 견디는 건데요. 아무리 몸이 추위에 대응하도록 잘 만들어졌어도 추운 건 맞는 거죠. 그래서 아주 칼바람이 불 때에는 이 펭귄들이 서로 모여서 이렇게 무리를 이룬다 그래요. 안에 있는 펭귄은 따뜻하고요. 바깥에 있는 펭귄은 칼바람이 맞아서 추운 거죠. 막 추위에 바깥에 있는 펭귄이 떨다가 이제 안에 있는 몸을 녹인 펭귄이 바깥으로 나오면서 바깥에 있는 그 펭귄을 안으로 넣어준다. 그러면서 서로 이겨내면서 추위를 견디는 겁니다. 그런데 이 펭귄도 먹이 활동을 해야 되잖아요. 먹기 위해서는 바다로 뛰어들어야 되는데 우리도 추울 때 찬물에 들어가는 게 무섭듯이 펭귄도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라 그래요. 바닷가까지 막 몰려갑니다. 뒤뚱거리면서 막 올려가서 바닷가에 바위에 딱 섰는데 뛰어들 용기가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머뭇머뭇하고 쭈삣쭈삣하고 있는데 어떤 펭귄 하나가 용감하게 확 뛰어드는. 그러면 그 펭귄이 뛰어들면 다른 펭귄들이 같이 막 와르르 하고 뛰어든다 그래요. 그 뛰어드는 첫 번째 펭귄을 first mover라고 얘기합니다. 제일 먼저 뛰어드는 그 펭귄이 아니면 다른 펭귄들도 뛰어들 용기를 못 얻는다는 거죠. 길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거예요. 처음에 용기를 가지고 시작한 사람에 의해서 길이 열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위에 올라가서 애들 걸으라고 좀 얘기해 주세요. 블레셋 족속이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혔습니다. 공격했습니다.
큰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왔는데 그 쳐들어온 군대 중에는 가드 출신의 골리앗 장군이 있었어요. 키가 2m 20 정도가 되는 엄청난 큰 장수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평균 키가 150m, 150cm, 1.5m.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사람이 앞에서 무섭게 막 창을 들고 칼을 들고 막 이스라엘을 모욕하고 하나님을 모욕하니까 두려워서 군인들이 나서지를 못하는 겁니다. 누가 나서서 싸워야 되는데 싸울 수가 없는 거예요. 무서워서 숨어 있는데 그 자리에 다윗이 왔습니다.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이 전쟁터에 나갔는데 죽었는지 살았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으니 너 좀 상황을 좀 보고 와라. 그래서 갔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전쟁터에서 나와서 골리앗이 하나님을 막 모욕하는 말을 하는데도 자기 형을 비롯한 이스라엘 군대는 부들부들 떨고 나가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에 다윗이 분노가 생겼습니다. 거룩한 분노였죠. 그리고 자기가 말합니다. 내가 나가서 저 골리앗을 물리치겠다고, 싸우겠다고. 다들 비웃었지만 용기를 가지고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 골리앗에게 말합니다. 너는 지금 칼과 창의 힘을 의지해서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모욕하고 있는데 나는 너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그리고 돌멩이를 물매에 넣어서 던졌더니 정확하게 이마에 가서 맞았다. 기가 막힌 그런 나이스 샷이었죠. 그래서 머리에 맞고 쓰러진 것을 다윗이 가서 골리앗의 칼로 그의 목을 베어서 승리를 가져오게 됩니다. 여러분, 첫 번째 뛰어드는 first mover의 사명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길을 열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사방이 막혀있고 힘들고 어려운 것 같아도요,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길을 만드는 일을 여러분들이 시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위해서 길을 만들기 위해서 용기를 가지고 뛰어드는 우리 태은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길은 도전하는 사람이 만들 수 있어요. 길은요, 시도하는 사람, try, 그것을 시도하는 사람이 없이는 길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아, 이건 불편한데? 맨날 산을 돌아가려니 힘드네? 길을 만들어야 되겠네. 이런 사람이 의해서 터널도 뚫리는 거고 길도 열려지는 거예요.
자꾸 사람이 다니니까 거기에 길이 나는 거죠. 그래서 자꾸 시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도전해야 되는 거예요. 세계의 지붕이라고 불리는 에베레스트는요, 너무 높고 위험한 산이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사람들이 그 에베레스트 산에 올라가면 죽는 사람이 부지기수였어요. 지금도 눈이 녹으면 몇십 년 전에 죽었던 산에 산사태로 죽거나 산에서 떨어져 죽었던 사람들의 시체가 발견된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올라가기 힘들었던 산이었는데 지금은 올라가기 쉬운 산이 됐답니다. 물론 저 같은 사람한테는 꿈도 못 꿀 일이지만 어느 정도 등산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는 가볼 만한 곳이 되었다는 거죠. 제가 뉴스를 보고서 놀란 게요, 그 에베레스트 산의 등산로에 용마산 올라갈 때 사람들이 줄지어 올라가는 것처럼 사람들이 줄지어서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그만큼 쉬워졌다는 거예요. 왜? 올라간 사람들이 길을 만들고 그리고 그 지도를 만들고 어디는 트레비스가 이게 떨어지는 데가 있으니까 땅 떨어져 있으니까 조심해야 이런 거 다 표시를 해놓은 거죠. 예전처럼 목숨 안 걸어도 되는 그런 장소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별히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우상을 섬기고 귀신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하는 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어려운 일이죠. 도전하는 게 어려운 일이에요. 하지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입니다. 기독교 초기 역사 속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은요, 전혀 없었던 새로운 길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들고 전도여행을 떠났을 때에 그 일은 그 이전에 아무도 복음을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사실을 전해야 하는 개척하는 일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때 사도 바울과 초대교회 성도들은 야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만들고자 하는 이 프론티어 정신이 있었다는 거예요. 개척 정신, 도전 정신이 있었다는 거예요. 없었던 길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곳곳마다 마을마다 교회들이 세워져 있습니다만은, 하지만 우리나라 초기 기독교 선교 역사를 보면 교회가 없었어요. 그냥 조선의 그 부활절에 아침에 일본을 거쳐서 미국에서 선교사 가정이 왔습니다. 쳐다보니까 막막하고 암담한 거예요. 언더우드의 그 기도문을 보니까 정말 조선은 흑암에 가득 쌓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가라고 하시니 왔고, 그래서 복음을 전하고 길을 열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복음의 길을 만들기 위해서 태평양을 건너온 파란 눈의 선교사들이 길들을 개척하고 나아갔던 거예요. 새로운 길을 만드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반드시 해야만 하는 일입니다.
우리나라는 전국적으로 길이 사통팔달 잘 연결되어 있어요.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이제 길이 하나가 또 철도가 열린다고 하는데 이 동해에서 이쪽에서부터 저쪽 서해안까지 단 2시간이면 갈 수 있는 길이 열린다고 그래요. 뭐 이제는 속초 가는데 2시간이면 충분히 가니까 길이 이렇게 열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죠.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에 하나였습니다. 우리나라 장충체육관은 필리핀이 우리나라 못 산다고 우리나라를 위해서 필리핀이 져준 체육관이에요. 그때는 필리핀이 우리나라보다 훨씬 잘 살았습니다. 전 세계에서 끝에서 두 번째로 가난한 나라가 우리나라였다니까 말 다 했지 않습니까? 소말리아보다도 뒤쪽에 있었다. 안 그래도 가난했던 나라가 일본의 식민지 통치를 통해서 고통을 겪었고 6.25 전쟁을 통해서 정말 처참하게 가난해졌던 것입니다. 근데 지금은 세계에서 10번째 안에 드는 경제대국이 되었잖아요. 한강의 기적이라고 세계적으로 알려졌습니다만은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이고 과거 이전 세대들의 눈물과 땀의 결과인 것입니다. 우리나라 경제 발전의 가장 큰 공적이 뭘까 학자들이 이야기하는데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를 얘기해요. 우리나라의 시보레 자동차, 탈탈탈탈 하는 그 차, 그걸 가진 가정이 50가정 정도밖에 되지 않았던 그 시기에 박정희 대통령이 차관을 들여와서 그것으로 백성들에게 나눠주지 않고, 국민들에게 나눠주지 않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고속도로를 놓는다고 하니까 다들 미쳤다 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일이지만 기억이 나요. 당시에 야당 지도자였던 김대중 또 김영삼 씨가 경부고속도로 그 공사 현장에 들어 누워서 불도저가 못 지나가게 막았던 것도 기억이 납니다. 당시에 전국에 있는 유생들이 들고 일어났는데 고속도로라는 게 삐뚤삐뚤하고 갈 수 없잖아요. 일직선은 줄을 쫙 걷거든요. 이게 군사정권에서 가능한 일이죠. 쫙 긋고 이대로 건설하라. 그러니까 뭐 무덤 위도 지나가고 뭐 산도 깎아야 되고 터널도 뚫어야 되고 그런 겁니다. 무덤을, 조상의 무덤을 파헤친다는 것을 유생들이 감당할 수 없었어요. 그러니까 막 시위를 하는. 그래도 밀어붙였습니다.
그리고 고속도로가 뚫리고 나니까 정말 처음에는 시골에 자동차 몇 대 지나갔는데 조금 있으니까 경기에서, 인천에서, 서울에서 만들어진, 구로공단에서 만들어진 그 모든 그 산업, 그 물품들이 경부고속도로를 통해서 부산으로 가고 부산에서 수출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는 부존자원이 없는 나라라 수출도 먹고 살잖아요. 수출 대국이 그때 세워지게 된 거예요. 길이라는 것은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복음도 마찬가지예요. 길이 없이는 복음이 전파될 수가 없습니다. 과거에 사도 바울을 비롯한 전도자들은요, 전혀 길이 나지 않은 곳으로 가서 길을 개척했습니다. 복음을 들고 가면서 막히면 멈췄다가 또 뚫고 가고 또 뚫고 가고 그러면서 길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도전 정신이 없이는 절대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는 반드시 해야만 했던 일이었습니다. 이사야 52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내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 그들의 눈이 마주 보리로다. 복음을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걸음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길을 만드는 자들의 발걸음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전 세계가 코로나로 인해서 길이 막혀가고 있고 사방이 막혀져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선교 미쇼데이는 절대 멈출 수 없어요. 복음을 전파하는 일은 절대 멈춰서도 안 됩니다. 교회는 지금 이 시대에서도 다양한 방법으로 길을 열어야 되고 어떻게 해서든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이건 도전 정신이 없이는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교회 성도들은 어떤 모습으로라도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복음 위해서 길을 만드는 개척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나라 교회가 침체기에 접어들었다고 말합니다. 인구가 급속도로 줄어들고 있고요. 그러니 당연히 학교 학생들도 줄어들고 교회 학교도 줄어들고 그렇다고 말하지 않아요? 성도도 줄어들고 교회도 줄어드는 게 맞다고 얘기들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인구가 줄어들어도요, 다음 세대가 줄어들긴 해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은 지금 한 10분의 9가 돼요. 복음을 들어야 될 사람은 그렇게 많다는 거죠. 우리가 전도해야 될 대상들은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제가 학교에서 강의를 해보니까 대학생들 중에 10분의 1만 기독교인이에요. 나머지는 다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복음의 가능성은 훨씬 더 많이 열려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는 길을 만들어서 복음을 증거해야 돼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없던 길이라도 만들면서 복음을 전했던 믿음의 선조들 앞에서 아, 인구가 줄어서 전도할 수 없어라고 말하는 핑계는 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지금 야성을 잃어가고 있는 거예요. 프론티어 정신을 잃어가고 있는 거예요. 길을 만드는 사명을 잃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길을 만드는 사명이 있으면 우리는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셋째로 자기 희생의 결단이 없이는 길을 만들 수 없어요. 길은 누가 만드냐? 곡괭이를 메고 삽을 들고 나가는 사람이 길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명령하신 길을 만들려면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희생하면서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 말씀에 보면 베다니 나사로의 이야기가 나오죠. 예수께서 베다니를 지나가셨는데 한참 있다가 소식이 왔습니다. 나사로가 지금 죽을 병에 걸렸다는 거죠. 예수께서는 이틀을 더 머물러 계시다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내 친구 나사로가 이제 잠들었다. 당시에 그 사람들을 힘들게 했던 열병은요, 열이 엄청나게 나서 잠을 못 자요. 너무 고통스러운 그 순간에는 잠을 못 잡니다. 그러다가 열이 내리면 잠이 들어요. 그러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듣고 제자들이 생각하기를, 아, 나사로가 이제 병이 낫구나 생각한 겁니다. 아, 잠이 들었다니 이제 낫겠습니다. 근데 예수님 말씀하셔요. 아니다. 나사로가 죽었다. 우리 성도들은요, 이 세상에서 삶이 끝나면 그게 죽음이 아니고요. 이 세상에서의 삶은 이제 잠들었다고 얘기하죠. 그리고 땅에서 잠자고 천국에서 눈을 뜨는 거거든요. 이런 소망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나사로가 죽었다고 다시 말씀하세요. 그리고 내가 그에게로 가야 되겠다. 내가 지금 그곳에 없었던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한다. 너희로 믿게 하려 합니다. 그리고 간다고 그러니까 제자들이 술렁거리기 시작합니다. 왜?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좀 전에 얼마 전에 계셨을 때예요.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의 무리가 예수님을 잡아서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근데 예루살렘에서 이제 멀어졌으니까 아, 이제 안심이 됐는데 다시 돌아가신다는 거예요. 베다니 마을은 예루살렘하고 붙어있는 마을이거든요.
위험할 수 있어요. 예수님 목숨을 노리는 사람들이 거기 있을 수 있거든요. 제자들이 막 술렁거리는데 그때 디두모라고 불리는 도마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저는 워낙 도마에 대해서 별로 좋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의심도 많고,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는데 처소를 예비하면 너희도 나 있는 곳에 있게 하리라 하니까 도마가 그 길을 어떻게 갈 수 있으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데 이렇게 예수님께 막 질문하기도 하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얘기를 전하는 제자들에게 아이고 내가 손에 난 그 못자국과 허리에 난 창자국에 손을 넣어보지 않으면 믿을 수 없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불신의 아이콘이잖아요. 안 믿는, 믿지 않는 사람들의 아이콘이니까 도마에 대해서 별로 좋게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도 처음에 그냥 읽을 때는 시니컬하게, 그래서 이 도마가 예수님이 간다고 하니까 아유 거기 가야 돼, 야 죽으러 가자 이런 줄 알았어요. 근데 성경 번역본들을 찾아보고 원서를 보니까 그게 아니라 도마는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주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죽음까지 각오하고 그 길을 가겠다고 고백한 거였죠. 도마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도마는 자기 목숨을 걸고 주님과 함께 가려고 했던 사람이에요. 그럼 부활하신 예수님 만난 후에 어떻게 됐느냐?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고 그리고 못자국에 손을 넣어보고 창자국에 손을 넣어본 후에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예수님을 자기의 주님으로 자기의 하나님으로 완전히 고백한 거죠. 성경에 보면 제자의 고백이 두 군데 나오는데 한 군데는 바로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서 베드로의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고백이고, 그리고 부활 후에 도마의 고백이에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이 고백을 하고 도마는 어떻게 됐을까요? 베드로와 이런 다른 제자들은 이 희랍 문화권으로 전도하고 처음에는 예루살렘에 있다가 그 다음에 나중에 로마로 가서 순교했잖아요. 도마는 그 일 후에 바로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 가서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다가 더 먼 곳으로 갔습니다. 말이 통하지 않는 지역, 인도까지 갔어요. 인도의 첸나이라고 하는 곳에 도마의 순교지가 있는데 그 인도의 첸나이는 벵골만에서 가까운 쪽이에요. 다시 말해서 인도 중에서도 이 팔레스타인에서 훨씬 먼 지역이라 그 먼 지역까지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다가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들, 그 바울은 그래도 당시에 공용어인 헬라어가 통용되는 지역을 다녔는데 도마는 아니었습니다. 말도 통하지 않는 지역에서, 전혀 문화도 다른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창에 맞아서 순교했습니다. 인도 전역이 힌두교 지역이고요. 인도 전역에 이슬람 그 세력이 많은데 이 첸나이는 특이하게도 기독교 인구가 많아요. 왜냐하면 도마의 순교의 피가 그 땅에 뿌려졌기 때문이죠. 온갖 핍박을 받으면서도 순교의 피를 흘려가면서도 도마는 복음의 길을 만들어 갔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복음을 들고 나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복음의 길을 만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코로나로 힘들고 어렵고 힘들어도 사방의 길이 막혀 있어도 그리고 복음의 열정도 사라져버리고 있는 이 시대라고 할지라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길을 만드는 사명이 있음을 깨닫고 The way maker가 되어서 First mover, 정말 내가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고 뛰어들고 야성을 회복하고 개척 정신을 가지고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복음을 전파하고 복음의 길을 열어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희망을 노래하고 많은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태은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